무엇이든 물어보살 이지훈 학생 질문에 대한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지계아문에 대한 질문이었는데, 이 지계아문이라는 것은요, 대한제국 때 지계를 발급하기 위해서 처음 만들어진 기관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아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선생님, 일 차 갑오개혁 때 육 조가 팔 아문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때 지계아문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때 팔 아문 속에는요 지계아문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팔 아문이 칠 부로 바뀌는 이 차 갑오개혁 때도 지계부로 바뀌었다, 이런 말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. 지계아문이라는 것은 일 차 갑오개혁과 이 차 갑오개혁이 지나고 그 다음에 대한제국 시기에 만들어진 기관이기 때문에 별개의 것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. 명절 때 공부하시느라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. 지금까지 하신 만큼 그리고 노력한 만큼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늘 그랬듯이 할 수 있습니다. 지훈 학생의 가능성을 믿으세요. 지금까지 틀림없는 한국사 김창이었습니다.